잠시만요. 아, 자리 잡으세요. 갖다 드릴게요. 바로. 생새우 사오신 분들은 제가 돌면서 드릴게요. 출발. 김밥 가져와, 김밥.
그래, 여기다 두자.
물이랑.
자, 내가 많을 텐데 갈게.
네, 출발하세요.
자리를 그래.
뭐해, 빨리 가서 낚시해. 시작했잖아. 12시까지 진행합니다. 마리수예요, 마리수.
와, 오늘 진짜 여기 방송하는 사람들 다 모였네. <laughs> 핼다람님 아니세요?
네.
아, 구독자입니다.
아, 진짜.
<laughs>
방금 새우가 이렇게 턱 튀었어요.
새우요?
네.
아, <laughs>
<laughs> 새우가 방금 이렇게 턱.
새우가 많이 죽었네.
저 이동하고 막 기다리고 이러는 동안에 좀
바로 와서 무셔야 되는데, 그래 오래 사는데.
여긴 제 친구 워킹 유튜버 하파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예, 저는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뭐예요? 아, 그럼 유튜브요? 채널 이름이 뭐예요?
동트면 낚시 가자.
동트면 낚시 가자.
동트입니다, 동트.
동트?
예.
귀엽다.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 듣네, 그런 말.
<laughs> 동트.
다람이 최고. <laughs>
너는 왜 하파야?
나? 의미는 없어.
어?
아무 의미가 없어.
하파.
우리가 잡아놓은 거야.
와, 사이즈 좋네. 좀 충분하니 사람 재미는 보겠다.
여기 있어요, 여기.
이야, 괜찮은데요?
근데 물어줄 줄 모르겠네.
몰라?
아니, 다 넣고 있으니까 다 올라타더라고.
<laughs>
그리고 새우에 잘 올라타더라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애기 써야 될 텐데, 새우보다.
아, 애기 쓰는 사람도 많아.
자, 좀 더.
쭈꾸미 방류.
쭈꾸미 방류해요, 지금.
대박. 재밌겠다.
한 300마리?
알았어.
와, 300마리.
좀 가져가세요. <laughs>
이따 전화할게.
주머니에다가 집어넣어. 이 쭈꾸미는 어디서 났어요?
여기서
우리가 잡았어.
어제 다 잡은
잡은 거야.
아, 직접 잡으신 거예요,
거예요. <laughs>
잡아놓은 거예요.
여기서 잡은 거야.
오늘의 대회를 위해서?
아, 잡아놓은 거야.
아, 쭈꾸미가 이만큼 나오나 보네요.
요 정도는 해줘야지.
방생 이벤트.
와. 저 여기서 아까 쭈꾸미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네, 애기로.
애기로 잡으셨어요?
네. 우와.
아, 또 그거 안 와.
갑오징어는 방류 안 하시나요?
어?
갑오징어.
아니.
갑오징어 잡으셨어요?
네, 나와요.
오, 대박!
빨리 해요.
가야겠다.
여기 위험해, 오지 마세요. 오면 안 돼.
저쪽에서 쭈꾸미를 방류하고 있어요. 네.
대회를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하시는 거래요. 장비 가지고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와, 여기 던지지 마. 저기 앞에도 좀 던져주세요, 골고루.
그만 뿌려, 그만.
골고루 좀 던져주세요.
오케이. 어디로 가? 저기로 가야지. 이제 이렇게 돌아가. 다시.
많이 잡았어.
방류.
야, 지금 한 50마리 뿌렸어, 벌써.
앞으로 또 뿌릴 거예요. 갑오징어 좀 있는데 안 뿌립니다.
어휴.
새끼야. 자, 거기도 방류.
자, 방류. 방류. <laughs>
앞에.
왔다. 쭈꾸미 500마리가 그냥 한순간에 2분 만에 사라지네. 와.
천천히, 천천히. 블리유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바닥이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치다니까요.
지구야, 지구. 바다잖아.
야, 씨.
제일 잘 되잖아. 아, 진짜.
야, 이씨.
방어일 수도 있어.
이 화상아.
바닥이야, 바닥.
아, 진짜 좀.
아, 집에 가고 싶다. 바닥이야?
광어 아니었어요?
아니잖아.
어, 아닌데?
지금 들어 올리잖아. 봐봐. 뭐 물었었다니까.
나왔어, 나왔어. 맞아, 나온 거겠지, 바닥에서. 아우. 맞네.
새우 털렸네. 뜰채, 뜰채, 뜰채.
옆에 준비 중이에요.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개. 쭈꾸미가 잡았어.
쭈꾸미다, 쭈꾸미다, 쭈꾸미다.
그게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야 돼. 그냥 올리면 돼요. 그냥 올려요. 그냥 드롭봉해.
오, 나이스.
쭈꾸미 한 마리 잡으셨네. 두 마리다, 쭈꾸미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그거 내놓으면은 쭈꾸미 나와요. 아, 소라 안에 들어간 쭈꾸미 한수 하셨어요. 와.
알았어요. 남자친구분.
진짜 오랜만에 <laughs> 잡으셨네.
남자친구분 알겠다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만 공격해요, 뜰채로. 몇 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떨어뜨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누가 버저비터 했어요? 누가 버저비터예요?
저요.
여기.
핼다람님 축하드려요. 최고, 최고. 축하드려요, 버저비터.
되는 사람 어떻게 해도 되는구나.
야.
방생!
<laughs>
방생, 방생!
미치겠다.
아니, 뜰채 없어요. 여기 밑에 숨어 있을 텐데.
아니.
가버렸다.
여기서
가버렸다.
<laughs>
재수씨.
대회는 깡으로.
갑오징어 잡긴 했는데 나가야 되나? 재수씨.
괜찮아, 영상만 있으면 되지.
일단 영상에 남았어.
남겨놓고 가셔야 돼요. 1등 상품 30만 원이에요.
우와.
그리고 2등부터는 어쩔 수 없이 한 마리 방송 가위바위보.
왜냐면은 세 마리가 비슷해요.
네, 고기가 다 비슷해서 가위바위보 할게요. 자, 내려 보여주세요.
야, 진짜 안 나왔다.
이긴 사람이 가위바위보 꺼내실 거예요. 뭐야, 당겼어.
우와.
2등 축하드려요. 가위바위보 하시면 돼요. 여기서 3등이 또 나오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맞아요, 여기서 3등이에요.
두 마리 없어요?
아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바로 진행할게요. 1등, 2등, 3등. 이렇게 진행할게요.
근데?
뒤에도 보자.
아, 선물이 엄청 많다.
뒤에도 보자. 여기, 여기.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근데요, 저 사실 그거예요.
예. 뭐요?
어창에 넣다가 바다로 방생했어요.
네. 괜찮아요. 아까 봤으니까. 예.
아, 그것도 마리수 쳐주시는 거예요?
예. 봤으니까 이미. 말을 자꾸 번복할 순 없잖아요. 그리고 이미 나온 것도 없는데 뭐 어떻게. 아까 이미 올라온 것까지 봤어.
예.
아니 내가 클치했다니까?
어?
내가 클치했어.
와, 선물이 엄청 많다.
선물 엄청 많네.
모두 축하드려요.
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아직 많이 남았어요, 상품이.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들.
어,
와. 자, 지금부터 팀을 짜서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이거는 에코플로우 그 동남종합상사 대표님께서 모자에 쓰고 핸드폰을 충전하는 태양열판이 있는 모자예요. 자, 팀 짜서 가위바위보 하시고 나오세요. 이기신 분들 3명씩 팀 짜세요.
우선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못 잡으신 분. 앞으로 나와야 돼.
네, 앞으로 다 나와야 돼. 축하드립니다. 자, 상품 받으신 거는 인스타로 사진 한 번씩 업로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가 더 있어요? 부활절 한번 해야죠. 가위바위보 또 할게요. 가위바위보 좀 해줘요. 가위바위보! 아유, 고마워요, 딸. 아유. 그래도 마지막에 난 사탕이라도 받았어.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사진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아, 잠시만요. 대회 참가하신 분 쭈꾸미 2팩씩 가져가세요. 예. 받아가세요. 빨리 가지고 오세요. 제가 갖다 드릴까?
왜? 뭐.
쭈꾸미.
아니야, 오지마. 낚시. 너 받을 자격이 없어.
<laughs> 예.
나눠줘요. 저기 아까 우리 대전에 오신 손님들이 있거든요.
아, 예, 사장님. <laughs> 아, 예.
저랑 같이 했던 분들 있잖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신중히 올리시네요.
너무 짧은데?
아, 개 같은 거.
나이스 히트 축하드립니다.
개맛집이네, 개맛집. 아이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엄청 행복해요.
잘 가요.
잘 가요.